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이죠.
정면 공격 혹은 측면 포위.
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나를 희생해 평화를 꾀하라고? 어림없지.
전진 외엔 다 미래가 도래하리!
이런 내 마음이
죽을 각오로.
부름을 받았습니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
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리! 이 고통 명심하라! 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운명에 순종하지 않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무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 이 몸을 불태우리다. 피로 불꽃을 적시. 이것뿐인가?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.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빈 껍데기일 뿐. 피로 불꽃을 적시. 네 고통을 명심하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피로 불꽃을 적시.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 이 몸을 불태우리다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허울뿐인 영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피로 불꽃을 적시.
이 고통 명심하라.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미래가 도래하리. 엠포리어스는 반드시 진정한 여명을 맞이할 겁니다.